반지름의 길이가 3ab인 구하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6b고 높이가 a세제곱 b인 원뿔이 있는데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인지 구하시오 라는 거거든. 자, 이 문제 우선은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될 포인트부터 얘기를 할게. 포인트는 우선 기역 구의 부피, 구의 부피와 구의 겉넓이. 이거 까먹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반지름이 R인 구의 부피는 얼마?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야. 구의 부피는, 공식은. 구의 겉넓이는 4 파이 R의 제곱이고요. 이거 반드시 외워놔야 돼. 자주 쓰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디귿 원뿔의 부피는, 그렇지. 원뿔의 부피는 항상 밑넓이 곱하기 높이. 모든 뿔들은 항상 3분의 1을 곱해줘야 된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선생님이 해줘야 될 건 이거야. A는 B의 몇 배인가 라는 거거든. A는 B의 몇 배일까요? 이거 잘 외워놔야 돼. 예를 들어서 4는 2의 몇 배야? 2배야. 2는 4의 몇 배일까요? 그래서 2분의 1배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결국 A는 B의 몇 배인가 라는 뜻은 A 나누기 B배 혹은 B분의 A배라고 하면 된다는 얘기야. 잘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물어보거든. 4는 2의 몇 배야? 그러면 2배야. 그런데 2는 4의 몇 배야? 그럼 2분의 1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 앞에 A, B에는 숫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어떤 되게 긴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지금 선생님 이걸 왜 했냐면 구의 부피를 A라고 하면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 B의 몇 배냐라고 한 거잖아. 결국 원뿔의 부피분의 원뿔의 부피 분의 구의 부피, 이게 우리가 원한 답이다 라는 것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다 한 거야. 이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제 문제 풀이 할 건데 반지름의 길이가 3ab인 구니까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3ab의 전체의 세제곱을 원뿔의 부피로 나눠줘야 돼. 원뿔의 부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는 반지름이 6b인 원의 넓이다 보니까 파이 r의 제곱, 파이 6b의 제곱, 그리고 높이 a 세제곱 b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우선 파이 파이 약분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주고요. 3분의 1 이렇게 없어지겠지? 4 곱하기 계산하지 마. 3의 세제곱 계산하지 마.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 다음 6의 제곱, B의 제곱, A의 세제곱, B 이렇게 갖다 놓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세제곱, 세제곱 약분 될 거고요. B의 제곱, B, B의 세제곱 얘네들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 이해갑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약분하지 말라는 것도 뭐냐면 얘를 36 이걸 숫자를 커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6의 제곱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고 4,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땅, 땅, 땅. 그럼 뭐만 남아? 3만 남는 거야. 아, 3배구나. 선생님이 되게 복잡하게 푼 것 같은데 사실은 약분하는 게 훨씬 더 빨라 얘들아. 이해갑니까?